그렇게 토카이 아니야. 비디오 봐도 잘 모르겠어. <laughs> 니토리에 왔어요. 저기 완전 큰 니토리인가 보다. 맥도날드도 있어 밑에.
어, 말했, 말했잖아.
우와, 어, 뭔가 예쁘다. 한국 이마트 같은 느낌이야.
음, 왔어?
오, 이렇게 많이 니토리에서 산 사람을 본 적이 있을까요?
몰라.
진짜. <laughs> 니토리에서 구루마까지 빌려주고. 진짜 예뻐. 아, 근데 좀 이거 찍고 있으니까 나 이상한데? 뭔가 외국인이라서 찍고 있는 그런 기분이야.
내 머리가 이상해.
<laughs> 괜찮아. 예뻐. 가자. 이 건물 어디로 가야 되지? <laughs> 한국후 로스트 마, 아지는 그냥 똑같지 않나?
ちょっと違うと思うけど。
모르겠다. 맛있겠다, 근데 진짜. 로스트 육회? 맛있겠다. 오, 내 것도 해줘.
오케이.
맛있겠다. 아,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응.
맛있겠다. 근데 어떻게 하는 건데? 우와, 신기해. 우와.
白身を、これやると白身を取れるよ、白身を。
어. 시로미오?
黄色の部分だけここに乗せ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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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박. 완전 신기하다. 계란을 저렇게 노른자만 까서 넣다니.
韓国 はこういうのないの？
진짜 신기하다. 이런 거 없지.
ええー。
그냥 이랬다라 이까네.
そうそう。
위에다, 위에니?
あ、ちょっと、ちょっと、ちょっと、あ、あ、잠깐만, 잠깐만. 너, 진짜. 아니, 봐봐, 한, 봐봐. こうやってやって、これを取るよ、これを。
어.
これ取る。
아, 왜 이렇게 말했어? 나 다 떨어졌어.
아니, 잠깐만라고 했는데? 응.
괜찮아.
いくよ、いくよ。
맛있겠다. 맛있겠다. 요, 깜짝이야.
おー、完璧。これが正解。
맛있겠다.
ちょっとま、
いただきま카스테라도 뭔가 있어. 맛있겠다.
こういうところで買い物したことあるの？
대박.
あるか、あるか。
아니, 아르지.
大阪、あ
라이프, 네, 오사카네. 응. 대박. 맛있겠다. 우리 엄마 이런 거 진짜 좋아하는데 엄마한테 다 보여줘야지. 아니, 일단 야사이 먼저 살까? パンとかは나중에買ってもいいじゃん。
あ、野菜はどこにあるか、向こうの方かな。
응, 저기 베스트 이벨って書いてあるじゃん。
<laughs>
너 혹시英語몰라?
ね、読んでなかった。
読んでなかった? 벌써 이만큼이나 십만 원 나올 것 같아. <laughs> 이제 또 쌀 사야 되는데 어떤 쌀을 사야 될지 몰라서 남자친구 부모님한테 전화했어요.
어? 아니?
십만 원이나 장 보면서 샀어.
오케이.
아, 진짜 많이 샀다.
아니, 녹았어요, 녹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마스기소.
甘、めっちゃ甘そう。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겠다, 근데 이거. 오빠도. <laughs> 거의. 날씨 진짜 좋아.
風がなかったらいいんだな。
안 들려요. 오. 근데 이거, 아, 근데 이거는 모사이네?
う ん。うん。そうそう。
좋은 것 같아. 한국어로도 웰컴 키트 있는 것 같아. 어, 좋은 것 같아.
うん。
헉, 뭔가 한국어 대응도 가능하네, 여기는.
でも誰も
좋다. 일단은 건강보험. 짜잔. 맛있다.
うん。
뭐, 뭘 봐.
西区、西区。
미시크 말하지 마. <laughs> 와, 진짜 예뻐. 응. 근데 나는 책 사야 되는데.
ないけどね。初めてで はないでしょう。
아무거나 봐.
昨日買ったのがこれか？
わからん。
いや、確かこれだぞ。
難しいじゃん。
これか。
뭐라고?
これ買うか。うん、これを買ったらいいや。うん。レッドシートが있어。 スーパーで있어。
응.
これ買うか。
괜찮을 것 같아. 어, 그걸로 하자. 다른 거는 뭐, 딱히.
うん、これ買おう。
오케이.
他にはいらない。君が注意事、あ、など合格する可能性もあるから。
도착했당. 아, 오케이, 오케이.
あ、着きました。
着きました。
名古屋駅からさんじゅっぷんぐらいかな。
<laughs> 짜증나.
<laughs>
니시크.
ここでーす。
行きまーす。
名古屋市でーす。
아, 완전疲れた。 숑. 静か。めちゃくちゃ静か。
こう、みおちゃん、일본에 와서.
진짜 예뻐.
몇 번 받아?
맛있어요. 맛있겠다.
카르보나라 말이다.
그니까 여러 개 먹자.
카르보나라
맛있겠다. 이거 뭐지? 말이야. 어, 상어.
피자도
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ビーフハンバーグコンボ一つ。で、これって白米に入りますか？あ、お願いします。
맛있겠다. 맛있겠다. 엄마. 何これ?
ライス。
맛있어? 조심해.